안녕하세요. 진주별부동산 하소장입니다. 배산 임수 형태를 갖추고 있는 마을. 오늘은 경상남도 합천군 삼가면에 위치하는 임야와 함께하는 전원주택 매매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일만 평이 넘는 임야가 함께하고 있어 평소 임업인으로서 주택과 함께하는 임야를 찾으시는 분이라면 영상 끝까지 시청하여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합천군 삼가면은 조선 중기 영남학파의 양대 산맥으로 퇴계 이황과 쌍벽을 이룬 남명 조식 선생님께서 태어난 생가지가 있어 진주시에 사무실을 두고 있는 저는 남명 조식 선생님의 생가지를 관람하고 매물 현장을 답사할 수 있었습니다. 합천군 삼가면 학리에 위치하는 이번 매물은 약 삼십 호 가구가 모여 사는 마을 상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을 주도로인 왕복 이 차로에서 너비 삼, 사 미터 도로를 따라 약 이백 미터 정도 이동을 하시면 산 아래 집 한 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임야와 함께하는 이번 매물의 토지 면적은 임야 한 필지와 대지 두 필지를 포함하여 사만 천칠백오십이 제곱미터, 약 만 이천육백삼십여 평입니다. 만 이천육백삼십여 평의 토지는 대지가 이백오십육 평, 임야가 만 이천삼백칠십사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지역지구입니다. 토지 전체 가축 사육 제한 구역으로 일부 제한 이백오십 미터, 칠백 미터, 그리고 전부 제한합니다. 지목 대지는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 임야는 농림지역, 보전관리지역, 산지관리법에 의하여 임업용 산지, 준보전 산지입니다. 대지 안에 주택 한 개 동과 창고 한 개 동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건축물의 전체 면적은 백이십 점 삼오 제곱미터, 삼십육 점 사 평, 연면적도 건축 면적과 같습니다. 주 용도가 단독주택인 건축물은 면적이 팔십육 점 육구 제곱미터, 이십육 점 이 평, 건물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 지붕은 기타 지붕으로 싱글입니다.
부속 건물 한 개 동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한 개 동은 창고이며 면적은 삼십삼 점 육육 제곱미터, 약 열 평입니다. 두 개 동의 건축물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 이월 팔일이며 주택의 방향은 주거실창 기준 남향입니다. 주택 실내에는 드레스룸을 포함하여 방 세 개, 욕실 한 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주는 협의 입주가 가능하며 제가 살고 있는 진주에서 이곳까지 차량 약 삼십여 분 거리, 산청군 단성면에서도 차량으로 약 삼십여 분, 마트, 보건소, 우체국, 농협 등이 위치하고 있는 상가 면사무소 소재지 차량으로 약 십여 분, 합천군청이 있는 합천읍 차량으로 약 이십이 분 거리에 있는 이번 매물은 앞서 안내하여 드렸듯이 마을 상단에 위치하는 만큼 오시는 길이 약간 오르막이 있습니다. 상가 가까이 있다 보니 마당으로 진입하는 곳도 오르막입니다. 주택 마당으로 진입할 수 있는 곳은 두 군데 있습니다. 북쪽과 남쪽에 있으며 남쪽에 있는 출입문이 정문, 북쪽에 있는 출입문은 후문입니다. 남쪽, 북쪽 모두 출입문을 열고 주차는 가능하지만 남쪽에는 차량 한 대 정도, 북쪽에는 차량 두 대 주차 가능합니다. 꽃이 좋아서 꽃을 마음껏 심고 가꾸고 텃밭도 조성하고 집 뒤에 산도 가꾸고 싶은 마음에 대도시에서 지인 소개로 이곳 합천군 삼가면 학리까지 오셨다는 주인분. 정문을 열고 마당으로 들어서면 다래 터널 옆에 꽃이 가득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서쪽 토지 경계점에는 딸기밭, 북쪽 후문 문을 열면 유실수와 함께하는 텃밭과 창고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 후면에 임야가 접하고 있는데 임야는 결코 작은 평수가 아닙니다. 만 이천삼백칠십사 평, 임업 후계자가 되기 위한 임야의 면적이 삼 헥타르, 구천 평이라고 합니다. 임업 후계자가 되기 위한 임야를 찾고 계셨다면 충분한 면적이 아닌가 합니다. 임업 후계자가 되시면 여러 가지 혜택을 받는 것으로 압니다.
평소 알고 계시는 분들은 저보다 더 많이 알고 계실 거라고 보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더 이상 하지 않겠습니다. 임야 일부에는 임도가 개설되어 있다고 합니다. 임야의 형상은 첨부하여 드리는 그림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누구나 그러하듯이 주인분께서도 집을 지으실 때 내가 살 집이라 좋은 자재를 사용하여 집을 지으셨다고 하십니다. 주택의 난방은 기름보일러, 물은 마을 상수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마을 상단에 위치하여 남쪽 마당에서 바라보는 풍경, 그리고 거실 창을 통하여 바라보는 풍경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주택 후면에는 아궁이와 바비큐 파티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진주별 부동산 하소장이 경상남도 합천군 삼가면 학리에 위치하는 매물 안내입니다. 주택 실내의 모습은 영상 후반부에서 음악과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고 저는 구독자님들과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설명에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주별 부동산이었습니다.